그런 거 있잖아요. 명품 매장에서 근무하면 자기가 명품인 줄 안다고.
너 정말 박살났다라는.
우리가 자꾸 남자의 조건을 얘기를 할 때 너무 스펙, 연봉, 조건 막 이런 걸 하잖아요.
네. 네.
근데 실제로 여자들이 좋아하는 게 꼭 조건, 연봉 이것만은 아니잖아요.
그쵸, 그쵸.
그래서 이제 제가 인터넷을 이렇게 보다가 어떤 여성분이 쓰신 것 같아요. 의외로 매우 귀하다는 남자 조건. 이 여섯 가지가 모두 갖고 있는 남자를 찾기가 어렵고 찾으면 다 여자친구가 있더라는 거예요.
음.
그 첫 번째가 키 백칠십 이상. 키 백칠십 이하인 남자들이 의외로 있긴 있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결혼정보회사에서는 키 그 하위 조건이 있, 있잖아요.
네. 백칠십삼 이상? 이렇게 보면 되는데 다른 게 괜찮으면은 뭐 일, 이 센티미터 뭐 해가지고 백칠십이면 어때? 이제 이렇게 생각들을 하시고, 전에 다녔던 회사에는 진짜 백육십 대만 있었어요.
그쵸. 그쵸.
백육십 대만. 우리 회사는 그렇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나는 우리 회사 회원들 이렇게 보면서 굉장히 흐뭇하고 굉장히 자랑하고 싶지만 자랑 못 하잖아요.
네. 음.
키 백칠십 이하인 분들도 사실 가입하고 싶다고 오지만 다른 조건들이 커버를 할 수 있을 정도로 저 괜찮다면 한번 고려를 하지. 그리고 두 번째가 비흡연자. 여자들이 비흡연자를 선호하잖아요.
어, 옛날에는 비흡연자면 좋겠어요 라고 하면은 흡연자까지 볼 수 있게끔 우리가 상담을 설득을 했거든요. 근데 요즘은 남성분들이 비흡연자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그게 결혼정보회사에 가입하려고 오는 남성분들 중에 비흡연자들이 많은 걸 수도 있어.
정말 많아요. 근데 제가 구독자 모임이 있잖아요.
네네네.
거기에서 가끔 모여가지고 모임을 하는데 뭐 열 명 중에 한 명만 담배를 펴요.
오, 그래요?
실제로 흡연을 안 해요, 남자들이.
그럼 요즘은 자기 관리를 많이 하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것 같아.
많이 안 하는 것 같아요.
음.
세 번째가 자기 나이 또래의 남자.
음, 내 또래 남자가 나를 또 봐야 되니까, 나를 이상형화 해야 되니까.
어. 그 우리 남자가 삼십 대 중후반이면 여자들은 삼십 대 초반 스펙트럼 안에서 소개를 해주잖아요.
네.
그러니까 내가 항상 얘기를 하는 게 이 남자 하나를 차지하기 위한 경쟁이 동갑이 아니라 위아래 십 년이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내 아래 열 살 어린애하고 경쟁을 해야 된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네.
그래서 나도 이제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내 동갑, 음. 나보다 한두 살 차이를 만나는 게 되게 부담스러운 이유가 이런 친구들하고 만나서 이 친구들이 나한테 호감을 받, 갖더라도 좀 부담스러운 게 얘는 나보다 열 살 어린애도 만났었던 경험이 있는 거야.
음. 음.
그럼 얼마나 비교가 되겠냐고. 그러니까 되게 부담스럽더라고요. 그러니까 내 또래의 남자를 만나는 게 사실은 되게 어려운 일 중에 하나구나를 요즘에도 되게 많이 깨달아요. 얘가 십 년 아래에 있는 애들끼리 만났겠구나를 내가 인지를 하니까 내가 좀 더 외모 관리를 더 잘해야 될 것 같고, 어.
음. 어, 그러니까 피곤해지는 거죠, 어떻게 보면은.
그리고 적어도 얘네들하고 경쟁해서 이기려면 정신은 제대로 박혀 있어야 될 거고, 그리고 하다못해 내 경제력이라도 좀 나아져야 될 것 같고 약간 이런 것들이 좀 있어요.
음. 그치. 그러니까 그게 교수님이 자기 객관화가 완벽하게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거고, 대부분의 여성분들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내가 나이가 이제 뭐 서른여섯, 서른일곱이 되기 때문에 남자도 같은 삼십 대면 좋겠대. 그러니까 한두 살까지만 보겠다는 거 위로. 그러면서 아래로부터 시작해. 이상형이 뭐예요? 라고 물으면 아래로는 아래 말고야. 이렇게 되는 거야. 아래로는 한 네 살? 위로도 한 네 살, 위아래로 네 살? 이렇게 얘기하면 많이 얘기한 거야. 팔 년을 얘기하는 거니까. 위아래로 글쎄요 한 두 살? 이렇게 얘기하면 진짜 몰라서 그러는 거예요. 정말 그들은.
나도 열 살 위의 남자를 소개를 받는데 내 또래 남자들은 아래로 열 살 여자를 소개받는다고요.
음.
그럼 내 경쟁은 서른다섯에서 서른둘이란 말이야. 특히 잘 나가거나 직업이 좋거나 자산이 많은 남자일수록 이십 대도 달라붙어요.
음.
그래서 비슷한 여자를 만난다면 결과적으로 외모가 경쟁이 아니라 그 외에 생각의 깊음, 현명함, 그리고 좀 가치관이 올바로 서 있음, 이게 되게 경쟁력이어야 되는데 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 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오에서 십 퍼센트인 거예요. 어.
의외로 매우 귀하다는 남자 조건 네 번째가 돈은 많이 벌지 않아도 평생 자기 몸 정도는 먹여 살릴 수 있는 남자. 나도 이거 되게 동의를 하거든요.
네.
저도 이 조건을 되게 중요하게 여기는데요. 그냥 나한테 손만 안 벌려도 된다. 중소기업도 괜찮다. 어쨌든 어, 이게 의외로 매우 귀하다는 남자 조건을 이걸 원한다는 것 자체가 본인은 자기 몸 정도는 먹여 살릴 수 있는 능력은 있나?
어.
중요한 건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으려면 여자도 이 정도는 돼야 돼요.
저거여야지. 음.
어, 그리고 외모 관리도 어느 정도 좀 돼 있으면서 좀 이런 거 따지면 좀 모르겠는데, 글쎄요, 이렇게 막 하나하나 다 따지는 사람 치고 자기가 능력이 엄청 뛰어난 사람들은 별로 없어서.
아유, 나 있잖아. 지난주 금요일 날 오셔서 상담한 사람인데 큐레이터 정말 열심히 일해가지고 연봉 이천사백이에요. 근데 자기가 좋아서 하는 일이고 하니까 난 되게 멋있게 봤거든. 서른다섯 살 여성분.
서른다섯에 연봉 이천사백입니다.
근데 나 괜찮았어. 자기가 좋아하는 어떤 그 그림을 볼 줄 알고 막 그런 걸 가지고 얘기를 하는데 내가 모르는 분야니까 되게 멋있게 이제 듣고 했는데, 나는 그 많은 큐레이터들을 보면서 자기 이상형 중에 갤러리가 오픈이 되면 이 그림을 사고 팔고 또 그런 어떤 인맥들을 소개를 해줄 수 있는 집안의 남자 조건을 원한다는 거야. 그리고 갤러리도 하나 좀 해줄 수 있는 그런 남자면은 된다라는 거야.
그거 재벌가잖아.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저 열, 열 살도 괜찮아요. 저는 외모 안 봐요.
당연하지, 외모 보면 안 되지.
그래서 내가 처음으로 정말 나를 보러 온 회원분 면전에 두고서 너 정말 박살났다라는 얘기를 처음, 정말 살아생전 내가 살면서 이십 년을 이 일을 하면서 처음 얘기를 했어. 안 되는 이유를 따박따박따박 얘기를 했고, 이런 분을 너무 오랜만에 몇 년 만에 만났기 때문에 그분 정말 최고였어. 최악의 최고.
말이 안 돼. 여자가 나이가 서른다섯에 이천사백인데 거의 재벌, 재벌급을 찾는 거잖아. 어, 자기 뭘 해줄 수 있는데?
없어요. 해줄 수 있는 것도 없다니까.
어, 그러니까 원래
정말 재벌을 제가 한번 진행을 한 적이 있거든요. 그분은 연예인도 만나고 막 장난이 아니셨어요.
그럼.
근데 너무 잘생겼어. 이 사람 너무 잘생겼어. 이 남자가 되게 멋진 집안의 남성이었거든요. 근데 자기는 이제 이상형이 사슴형이라는 거예요. 사슴형. 우리가 강아지형하고 뭐 고양이형 이렇게 말지.
고양이형이 있어.
그래서 내가 그 누구신데 하니까 인터넷 딱 쳐보더니 이 친구가 연예인인데 이 친구가 제 여자친구였습니다. 정말 그 얼굴에서 사슴이 보였어, 내가. 뭔가 이렇게 무슨 역삼각형도 아니고 뭐 이렇게 했으면 여기가 눈망울이 이렇게 있고 뭔가 이게 사슴이구나라는 걸 이 친구를 보면서, 그러니까 그런 사람 정도가 갤러리아에서 사람 만나고 이러지 갤러리아 직원을 만날 거냐고. 이 얘기를 똑같이 이 여성분한테 금요일날 내가 진짜 두 시간을 얘기를 했어.
그런 거 있잖아요. 명품 매장에서 근무하면 자기가 명품인 줄 안다고.
은행에서 일하면 그게 내 돈인 거.
어, 딱 그 느낌인 거야.
<laughs> 와, 진짜 교수님.
의외로 매우 귀하다는 남자 조건 다섯 번째가 전세대출 등과 같은 것을 제외한 빚 없는 남자.
뭔 빚이 있을까? 카드빚? 다음 달에 갚을 수 없는 카드빚이 있어? 신용불량자?
아, 이런 경우 있어요. 집안이 좀 가난해서 이런 음. 경우도 있고, 어머니든 아버지든 편찮으셔서 병원비로 끊임없이 들어가서 돈을 모을 수 있는 조건이 안 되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결혼 못 해요, 사실은. 그런 사람들은 빚이 있을 수 있는데 대부분은 빚이 생길 일이 별로 없죠. 뭐 도박하지 않는 이상, 주식하거나 코인으로 막 몰빵하지 않는 이상은 사실 쉽진 않죠. 음.
근데 그게 의외로 귀하다.
근데 제가 볼 때는 이거는 경제관념 있는 남자를 찾는 것 같아요. 근데 생각보다 남자들 중에서 대박을 꿈꾸는 사람들, 그쵸, 한 방을 꿈꾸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주식 한방 뭐 이런 것들. 음.
근데 그런 사람들은 아무리 직장을 탄탄하게 다녔어도 주식, 코인 이런 걸로 몰빵을 해가지고 정말 탕진을 하시는 경우들도 있어요, 실제로. 그래서 이런 빚 없는 남자를 찾는 거는 사실은 경제관념 있는 남자를 얘기하는 것 같아요. 의외로 귀하다는 남자 조건 여섯 번째가 이상한 커뮤니티에 빠져서 이상한 사상이 없는 남자, 정신적으로 온전하고 성격에 큰 결함이 없는 남자.
육 번하고 오 번하고는 당연히 없어야 될 것 같아.
어, 당연히 이상한 커뮤니티에 빠져 있는 사람들이 사실은 사람들하고 인간관계 폭이 좁거나 사회생활을 좀 잘 안 하거나 아니면 고만고만한 그런 피해의식에 쩔어 있는 사람들끼리 만나거나.
음, 네. 음.
근데 사실 사회생활 하다 보면 이런 사람도 있고 저런 사람들이 있고 자기를 열심히 하는 사람들이 그런데 잘 안 나오거든.
그럼.
그러니까 만날 기회가 없으니까 그렇게 피해의식이 있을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이 좀 들기는 해요.
정말 그냥 나는 모르겠어. 내가 여기 커플 매니저 일을 오래 하니까 나는 그냥 정상적인 남자 만나려면 그냥 결혼정보에서 오는 게 가장 깔끔한 것 같아요.
남자들도 마찬가지로 정상적인 여성을 만나려면 와야 돼. 음.
그래서 모든 조건이라고 하는 게 사실 사람을 만나다 보면 경제력, 사실 음. 나이 먹으면 자기가 자기 먹여 살리는 거 정도는 누구나 하잖아요. 그것도 못하는 게 문제인 거지. 키, 사실 키 백칠십 이상 많잖아요. 그리고 키 좀 작으면 어때?
맞아. 키 좀 작으면 어때?
백육십이면 어때? 사람이 괜찮으면 그 정도야. 뭐, 뭐가 문제야.
백육십은 안 되겠어요, 교수님.
<laughs> 그래, 나보단 작다.
예.
내 나이 또래 아닌 남자면 또 어때?
그걸 왜 말하냐고.
그래서 어, 이것도 사실 굳이 중요한 조건 아니다. 나이 차이에 대해서도. 전세대출 제외한 빚 없는 남자? 당연히 없는 거 아니에요?
나 오 번하고 육 번은
오 번, 육 번은 너무 당연해요.
무서운 얘기야, 저거는.
저거는, 저거는. 근데 이 여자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나 저거 찾는데 없어서 오 년째 솔로임. 체감 영 점 일 퍼센트나 있는 것 같은데 다 여친이 있더라.
아,
어쩌면 저게 현실적인 육각형 아닐까? 아니요, 저거 현실적인 육각형 아니에요. 그래서 정신적으로 문제 있는 남자 자체가 사실 만나기 어렵고, 그런 사람들은 온전하게 이성을 만나지 못합니다. 사실 저런 조건 다 따지려면 결혼정보회사 오는 게 낫고, 바깥에서는 이게 의외로 귀할지 모르겠지만 사실 결혼정보회사에서는 귀하지 않잖아요.
그러니까는. 예, 그러니까 너- 내가 어디에 속해 있느냐에 따라서 비흡연자들이 많다.
그러니까 내가 어디에서 어떤 사람들을 만나냐에 따라 다른 거지, 결혼정보회사에서 너무 평범한 사람인데 이거를 찾기가 어렵다고 얘기하면 차라리 돈 내고 가입해가지고 이런 사람만 만나면 되잖아요.
오, 맞아요. 예.
그럼 훨씬 더 빠르겠네. 왜 오 년을 버려?